네, 다음은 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들을 전해드리는 생활의 발견 시간입니다. 이 오늘은 서울 시내 가볼 만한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럼 어떤 맛집인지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. 네, 이 인사동의 길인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안국역 육 번 출구로 나오셔서 길을 따라 쭉 걸으시다 보면 쌈짓길을 지나서 인사동의 돈가스 전문점이 있습니다. 과연 어떤 메뉴를 파는 곳일까요? 이곳은 한옥 형태의 고풍스러운 외경 속에 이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룬 음식점인데요. 가족이나 아이들과 함께 가기 좋은 곳으로 대표 메뉴는 돈가스와 비빔밥입니다. 자세한 메뉴 살펴볼까요?
네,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애들 엄마들이 제일 좋아해요. 이거는 가회동에 있는 큰 매장 그 브랜드, 유명한 브랜드의 빵가루를 제가 예, 거기서 빵가루를 다 가지고 와서 뒷맛이, 돈가스 뒷맛이 쓴맛이 없고 그 깨끗하고 고기 맛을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이걸 쓰고 있어요. 국내산만 백 퍼센트 쓰고요. 암돼지여야만이 고기 맛이, 씹는 맛이 고기 그 다른 데 걸 써봤는데 고기 맛이 안 나는 거예요. 예, 그 생고기만 쓰니까 연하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그래요. 돈가스 이제 잘라서 바-, 제가 받아오면 이렇게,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이상 두꺼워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와서 밑간을 하는데 이제 칼집을 조금씩 제가 따로 더 넣어요. 그래야 이제 익는 것도 그렇고 간이 속까지 배어야 되니까. 이제 소금하고 후추 밑간하고요. 계란을 입혀서, 아마 일반 돈가스들은 아마 계란이랑 튀김옷을 밀가루 반죽을 해서 두껍게 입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뒷맛이 쓰고 그 깨끗하지가 않아요. 개운하지가 않고. 돈가스 음. 튀김 냄새가 하나도 안 나죠? 네, 그래. 이제 가게 오셔도 돈까스 집이면은 왜 기름 냄새랑 그 이상한 고기 냄새가 배이는데 저희 집은 그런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제일 좋아하는 게, 제일 먼저 알아보시는 게 학부형들. 애들 키우는 엄마들은 예, 바로 알아보세요. 네. 그래서 예쁘게 놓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내 감자, 양파, 파인애플이 들어있어요. 휘영고 밥이 안 올라가. 이렇게 하고요. 들어와 보시면 다 가게 깨끗하고 예쁘다고. 그러니까 그 이런 곳이 없어요. 식사를 하- 커피 마시는 데는 많아도 다 그냥 그야말로 밥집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카페처럼 밥집인데 좀 얘기도 편하게 하고 길게 식사하면서 뭔가 이렇게 중요한 얘기 하실 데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예, 했어요.